비가 오는 날 밤 어린이 탐정단은 어떤 큰 집 앞에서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보아하니 뭉치가 화장실을 빌리기 위해서 잠깐 들린 것 같습니다. 집주인이 문을 하도 열어주지 않자 코난은 직접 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들어갔더니 넓은 데다 이 층까지 있고 사방에 장난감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정말 잘 사는 집인 것 같네요. 뭉치는 숨어있는 두 남성을 발견하고 화장실을 쓴다고 말합니다. 다같이 화장실로 가던 도중 두 남성은 아이들을 볼일 보게 하고 얼른 내보내자고 합니다. 딱 봐도 수상한 냄새가 납니다. 두 남성은 화장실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것 같네요. 간신히 화장실을 찾은 두 남성은 화장실을 보내주고 볼일을 다 본 뭉치와 아이들은 집을 나가려고 하자 어디선가 살려줘 라고 하는 목소리가 들려 코난은 저 사람들은 도둑이라며 도망치라고 말합니다. 도둑들이 말하길 도둑들은 금괴를 노리고 이 집에 들어온 것이라고 하네요. 도망치던 코난은 이 집 주인은 아마 부부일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아까 코난이 다른 방에 들어갔을 때 여자 원피스와 커플룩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아까 들린 비명소리는 분명 이 집 주인의 비명소리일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때 뭉치가 강도에게 발을 잡히자 코난과 세모 아르미는 강도의 얼굴에 야구공을 던집니다. 그렇게 뭉치는 탈출에 성공하고 코난과 아이들은 우민신이라고 하는 이 집 남편의 아내를 찾아냅니다. 뒤늦게 따라온 강도단은 아이들이 없어진 걸 확인하고 다시 찾기 시작합니다. 숨어있던 코난은 아내에게 남편은 어디냐고 묻자 아내는 씻고 있었기 때문에 남편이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고 있었다 말합니다. 전화선도 강도단이 끊어놨다고 하네요. 이때 강도단에게 들킨 코난 일행은 다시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코난은 무기로 쓸 게 없나 찾아보던 도중 비비탄 총을 발견합니다. 코난은 여성에게 비비탄 총을 강도단에게 쏘라고 신호를 주고 여성은 강도단에게 비비탄을 날립니다. 그걸 맞은 강도는 진짜 총에 맞은 줄 알았으나 뒤늦게 알고 보니 비비탄 총알이라는 것을 눈치채게 됩니다. 화가 난 강도단은 계단을 올라가면서 쫓던 도중 위에서 굴러떨어지는 통에 맞고 같이 굴러떨어지게 됩니다. 포기하지 않고 다시 쫓아 올라가던 도중 이번엔 장난감 헬기가 못 올라오게 방해를 합니다. 이때 코난은 강도단 중 한 명을 피규어 방으로 유인을 하고 강도는 코난을 찾던 도중 줄에 걸려 넘어지는 동시에 책장에 머리를 부딪히며 위에서 떨어지는 프라모델 박스에 머리를 맞습니다. 그 시각 나머지 강도 한 명은 헬기를 조종하고 있던 세모를 발견하고 쫓아갑니다. 그렇게 쫓아서 방으로 들어오려고 하자 방 입구에서 머리를 부딪히고 기름을 밟고 넘어져 일어나려고 하는 순간 초강력 접착제에 딱 붙어서 일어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때 뭉치는 책장을 밀어 책장이 도미노처럼 하나하나 쓰러지면서 강도를 깔아 뭉개버립니다. 그렇게 추격전이 계속되고 코난은 어떤 방에 들어가더니 이 집 아내의 남편이 죽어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 순간 뒤에서 강도들이 코난 일행을 발견하고 코난 일행을 바-, 방에 가둬둡니다. 이 틈을 이용해 강도들은 금괴를 담고 있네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코난 일행은 방을 탈출하는 데 성공하고 강도들을 잡는 것도 성공하게 됩니다. 이제 경찰에 신고를 하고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코난이 보이질 않습니다. 이때 어린이 탐정단은 강도단에게 왜 남편을 죽였냐고 물어보자 강도단은 자신들이 죽인 게 아니라고 말을 합니다. 그 시각 코난은 여성의 원피스가 걸려 있었다는 방에 있었습니다. 그때 때마침 여성이 방에 들어와 뭐하냐고 묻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자면 남편을 살해한 범인은 바로 남편의 아내인 우민신이라고 하는 여성이었습니다. 살해 동기는 남편은 장난감에 미쳐서 아내에게 남겨줄 재산까지 전부 다 써버릴까봐 남편을 없애버린 거라고 합니다. 인터넷을 통해 강도단을 부른 사람도 바로 이 여성이라고 하네요. 그렇게 자신이 부른 강도단에게 전부 죄를 뒤집어 씌울 생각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샤워를 한 이유는 옷에 튄 피를 전부 지워버리기 위함이었다고 하네요. 그렇게 자신의 계획이 전부 물거품이 되어버리자 여성은 코난까지 없애버리려고 칼을 집어들고 코난을 쫓아갑니다. 이를 본 어린이 탐정단은 여성의 다리를 잡자 여성은 너네들부터 없애주겠다며 칼을 들고 다가갑니다. 그러자 코난은 천장에 달려있던 엄청나게 큰 공룡 모형을 발견하고 다트를 집어던져 줄을 끊고 공룡을 떨어뜨려 여성을 깔아뭉개버립니다. 이후 경찰들이 오고 사건은 마무리가 되면서 스토리가 끝이 납니다. 저는 다음 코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